이번 영상은 약대 분석 자료로 2022년 메이저 및 인서울 약대 수시 등급컷 및 2023년 모집 요강과 전망을 예상합니다. 2023년 약대 입시 분석 자료는요, 총 3편으로 월간교육 컨설팅에서 제작을 했습니다. 1편 메이저 및 인서울 약대 22년 수시컷 및 23년 예상을 지금 영상으로 보실 거고요. 2편은 경기, 강원, 충청 약대, 3편은 경상, 전라, 제주 약대로 영상을 3편 제작을 했습니다. 1편은 메이저 약대인 서울대, 중앙대, 성균관대와 주요 약대인 이화여대, 경희대, 연세대, 인서울 약대를 분석했는데요. 성균관대학이랑 연세대는 경기권 대학이긴 하지만요, 주요 약대이기 때문에 1편에서 공개를 합니다. 먼저 1955년도에 설립된 경희대 약대부터 보겠습니다. 경희대 약대의 경우 학종에서는요, 14명을 모집을 하고요. 전년도에 20명 모집했다가 14명으로 인원을 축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2022년도에는 수능 최저가 있었는데요. 23년도에 수능 최저를 폐지를 해서 점수는 다소 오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논술의 경우는 인원 변동 없고 최저 2합에서요, 3합 4로 변경이 되었고요. 좀 강화가 되었기 때문에 논술 전형 이제 최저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요. 지역균형 같은 경우 새로 신설이 되었습니다. 교과이긴 한데요. 4명 모집을 하고요. 생기부가 30% 반영이 되겠는데, 생기부의 경우 일단은 세특만 반영이 되고요. 봉사라든지 수상 이런 것들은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 수능 최저의 경우 3합 4, 한국사 5등급 이내에 들어가야 합니다. 경희대 2022년 수시 성적 보겠습니다. 먼저 학종 같은 경우 20명 모집을 했고요. 경쟁률 33대 1이었는데 평균은 1.6등급대였고요. 논술의 경우 431대 1이었으며 평균 등급은 3.3등급이었습니다. 먼저 학종의 경우는요, 일반고 같은 경우 이제 성적표를 보시게 되면 경희대 같은 경우는 자세히 합격자 분포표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보시게 되면은 한 1.6등급까지 합격자가 보입니다. 그리고 2등급대에는 합격자가 거의 없죠. 그리고 이제 2등급에서 3등급 사이에 2.5에서 6등급 특목고나 자사고로 보이는 학생들 합격자가 나오고요. 3등급에서 1명이 이제 나오고 4등급에서 5등급 사이에도 이제 1명의 합격자가 나옵니다. 학종의 경우 일반고 1.5등급 이내에서 합격 라인 형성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신규 전형 교과의 경우는요, 1.2등급 이내에서 합격자 라인 형성 예상되고 있습니다. 1954년 개설된 서울권 약대 덕성여대 보겠습니다.
덕성여대 같은 경우는요, 2022년과 모집 인원에는 변동이 없습니다. 덕성인재 종합전형 25명 모집을 하고요. 수능 최저는 없고요. 교과의 경우는 수능 최저 3개 합 6이고요. 교과가 100% 적용이 되는데 일단 덕성여대 같은 경우는 좀 교과 반영이 좀 특이합니다. 그래서 국어, 영어, 수학, 그다음에 탐구에서 3개 교과 중에서 4개 과목 중 총 12과목을 반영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 교과를 뺄 수가 있고요. 또 그 교과에서도요, 이제 한 학기 못한 한 과목을 뺄 수가 있어가지고 4과목만 들어갑니다. 그래서 총 12과목이 반영되고요. 덕성여대 2022년 수시성적 보겠습니다. 학종 같은 경우는요, 1.24에서 1.31, 70% 컷 형성이 되었고요. 경쟁률은 30대 1이었습니다. 교과 같은 경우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2과목만 보기 때문에요. 50%나 70% 컷 1.0 등급 나왔고요. 동점자가 많이 발생됐기 때문에요. 교과의 경우는 동점자 발생할 경우 화학2, 생명2, 수학 성적 순으로 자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투랑 생명2는 무조건 AA가 나와야지 할 것으로 보이고요. 수학 성적 같은 경우도 한 1등급대에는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1955년 개설된 서울권 약대 동덕여대 보겠습니다. 먼저 교과만 진행되고 있고요. 2022년과 바뀐 거 없이 동일합니다. 수능 최저는 약대에서는 가장 약한 2합 4로 이제 적용이 되고 있고요. 교과 100% 반영을 합니다. 동덕여대 2022년 수시 성적 보겠습니다. 먼저 경쟁률은요, 19.8대 1이었고요. 충원은 31명이 되었고요. 평균은 1.42등급, 70% 컷 기준 1.47등급이 형성되어서 한 1.5등급 이내면 여학생 기준으로 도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1982년 개설된 서울권 약대 삼육대 보겠습니다. 삼육대 약대 같은 경우는 좀 전형이 좀 많은데요. 학생부 교과 우수자 전형으로 8명 모집을 하고요. 일반 전형으로 4명 모집을 합니다. 똑같이 수능 최저는 3개합 5를 적용을 하는데요. 먼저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요, 국수 0, 4과 중에서요, 3개 교과만 반영을 합니다. 앞서 덕성여대랑 좀 비슷한 구조인데요. 또 다른 게 뭐냐면 그 3개 교과도요, 잘한 과목은 50%, 못한 과목은 15% 반영을 해서 50대 35대 15% 반영을 하기 때문에 삼육대 같은 경우는 성적이 무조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기회균형에서 3명, 세움인재 3명, 재림교회 목회자 3명, 특수교육 대상자 2명으로 선발을 합니다. 세움인재 같은 경우는요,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삼육대 2022년 수시성적 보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우수자 전형 같은 경우 8명 모집에 24대 1이었고요. 평균 1.23이었고요. 70% 컷 기준 1.25 등급이었습니다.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3개 교과만 보기 때문에 평균 성적 1.0등급 나왔고요. 경쟁률은 30대 1을 기록을 했습니다. 다음은 1950년대에 설립된 약대 지원자라면 누구나 꿈꾸는 대학 서울대 약대 보겠습니다. 서울대 약대 같은 경우는요, 일반 전형이 좀 인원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32명에서 29명으로 축소가 되었고요. 지역 균형 선발 같은 경우도 12명에서 8명으로 축소가 되어서 서울대 약대 들어가기가 전년보다는 좀 어려워졌고요. 지균 수능에서는요, 최저 과탐2 필수인데요. 수능 최저가 좀 바뀌었죠. 3계합 7로 바뀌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일반 전형 같은 경우랑 농어촌 전형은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서울대 2022년 수시 성적 보겠습니다. 일반 전형 같은 경우 32명 모집에 6.9대 1을 기록을 했고요. 평균 성적 1.62등급이었고요. 70% 컷 기준 1.87을 기록을 했습니다. 지역균형 선발 같은 경우 12명 모집에 5.3대 1을 기록을 했고요. 평균 성적 1.12, 70% 컷 기준 1.15를 기록을 했는데요. 서울대 지균 같은 경우는 일반고 기준으로 이제 한 1.1등급대 라인에서 지원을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요, 1.4에서 2등급 초 라인이 자사고나 특목고에서 지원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1953년도에 설립된 성균관대 약대 보겠습니다. 서울대, 중앙대, 성균관대가 메이저 약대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균관대 약대 논술은 교과 반영이 없습니다. 그래서 3합 5로 이제 변경이 되었고요. 최저 같은 경우 나머지 학과 모집이랑 이웃사랑 같은 경우는요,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종합은 수능 최저가 없는 상황에서요, 면접도 없기 때문에 비교과가 정말 좋아야 지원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성균관대 2022년 수시 성적 보겠습니다. 먼저 종합 같은 경우는 학과 모집으로 30명 모집을 했고요. 26.4대 1을 기록하면서 평균은 1.44, 70% 컷 기준 1.85 등급을 기록을 했는데요. 일반고 기준으로는 한 1.1에서 1.3등급대 라인이 지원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논술 같은 경우는 논술이 이제 성적이 안 들어가니까 발표를 안 했고요. 학종 같은 경우 이웃사랑은 평균 성적 1.28, 70% 컷 기준 1.37 등급을 기록을 했습니다. 1953년 개설된 서울권 약대 숙명여대 보겠습니다. 숙대 같은 경우는 학종과 교과 두 가지 전형으로 모집을 하는데요. 학종 같은 경우 15명에서 22명으로 인원이 늘어났고요. 교과 같은 경우는 3명에서 5명으로 인원이 증가했습니다. 학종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는 없고요. 면접 40% 적용을 하고요. 교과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 3기합 5를 적용하는데 수학이 포함이 됩니다. 숙명여대 2022년 수시 성적 보겠습니다.
학종 같은 경우 15명 모집에 31대 1을 기록을 했고요. 평균 성적 1.57이었고요. 70% 컷 기준 2.15를 기록을 했습니다. 교과 같은 경우는 지역균형으로 1.132 평균 컷이었고요. 교과 같은 경우는 1.2 이내에서 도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1945년 개설된 대한민국 최초의 약대 이화여대 보겠습니다. 일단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요, 수능 최저를 보시면 4계합 5로 되어 있죠. 이제 4계합 5 같은 경우는 의예과도 높은 최저 되는 곳이 4계합 5인데 다른 이제 낮은 의예과보다도 더 높은 최저로 유명한 대학이고요. 모집 요강에는 변동이 없습니다. 이제 자연계 같은 경우로 모집하는 미래 인재 같은 경우 20명 모집을 하고요. 인문계로 모집하는 전형 미래 인재는요, 10명 모집을 합니다. 이화여대 2022년 수시 성적 보겠습니다. 자연계 같은 경우는요, 20명 모집에 33대 1을 기록을 했고요. 인문계 같은 경우는 10명 모집에 21.8대 1을 기록을 했습니다. 70% 컷 기준 자연계 1.9등급이었고요. 인문계는 2.2등급을 기록을 했는데요. 이화여대 같은 경우 최저를 맞출 수 있다면요, 2등급대라도요, 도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워낙 최저가 높기 때문에요, 현재 그 최저만 맞출 수 있다면요, 실은 정시로도 약대를 갈 수 있는 최저이기 때문에요, 충분히 이화여대는 도전 가능하다고 봅니다. 다음은 2011년도에 설립된 연세대 약대 보겠습니다. 인천 송도 국제캠퍼스에 있기 때문에 경기권으로 분류는 되는데요. 메이저 약대로 넣기에는 아직은 시기상조이고요. 선호도가 워낙 높은 대학이라 유심히 좀 봐야 합니다. 먼저 교과 전형 같은 경우 추천형으로 6명 모집을 하고요. 수능 최저는 없습니다. 그리고 활동 우수형 같은 경우는 2계합 2를 적용을 하고요. 면접 40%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논술은 논술 100%만 적용을 하고요. 수능 최저는 없습니다. 기회균형에서 1명 모집을 하고요. 수능 최저 없고요. 연세대 2022년 수시 성적 보겠습니다. 이제 연세대 같은 경우는 발표 자료가 좀 약간 좀 미흡하긴 한데요. 교과 같은 경우 추천형 6.8대 1을 기록을 했고요. 평균 1.22등급, 70% 컷 기준 1.3등급을 기록을 했습니다. 학종의 경우는 현재 성적 발표를 안 했는데요. 경쟁률은 18.7대 1을 기록을 했고요. 발표를 안 했지만 대략 유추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학종의 경우 한 1.4에서 1.5등급대 일반고가 좀 지원했을 것으로 예상돼 보이고 있고요. 자사고나 특목고는 한 2등급 초반까지는 자사고 특목고에서 연세대 활동 우수형 지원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1953년 개설된 메이저 약대 중 하나인 중앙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대 같은 경우는 최저가 높기로 상당히 유명한 대학인데요. 논술의 경우 4계합 5를 적용을 하고요. 제가 과탐 옆에 2.0이라고 써져 있는데 2.0이라고 하는 의미는 과탐 두 과목의 평균이라는 얘기고요. 만약에 과탐 옆에 2.5라고 써 있으면 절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논술 같은 경우는 4계합 5의 두 과목 평균입니다. 상당히 높은 평균 수능 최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종합 같은 경우는 최저가 없습니다. 탐구형 인재 15명 모집, 다빈치형 인재 12명 모집을 하는데 전년도에 다빈치 같은 경우는 10명에서 12명으로 이제 인원이 증가가 되었고요. 교과 같은 경우는 5명에서 6명 증가가 되었는데 교과도 수능 최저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4기합 5 적용하고요. 과탐은 1개만 적용을 합니다. 기초생활 수급으로 5명 모집을 하고요. 수능 최저는 없습니다. 중앙대 2022년 수시성적 보도록 하겠습니다. 탐구형과 다빈치를 먼저 보도록 하겠는데요. 탐구형 같은 경우 이제 특목 자사고가 이제 많이 지원하다 보니까 성적이 좀 낮게 나오는 경향이 있고요. 평균은 1.8이었고요. 70% 컷 기준 2.37을 기록을 했습니다. 다빈치 같은 경우는 39.5대 1을 기록을 했고요. 평균 1.43, 70% 컷 기준 1.74를 기록을 했고요. 지역 균형 같은 경우 5명 모집이었고요. 4기합 5 전형이기 때문에 이제 평균 성적이 좀 높지는 않습니다. 평균 1.33, 70% 컷 기준 1.39를 기록을 했고요. 논술은 최저가 워낙 높기 때문에 발표는 안 했지만요. 4, 5등급대라도 문제가 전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메이저 및 인서울 약대 점수를 공개해 드렸고요. 2편, 3편에서는 경기 및 지방권 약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컨설팅 문의가 많은데요. edupaper.kr 월간교육 컨설팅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메이저 및 인서울 약대 분석을 월간교육 컨설팅 이세웅 대표가 전해드렸습니다.